포천 시민 여러분, 네! 포천 시민 여러분, 네! 박윤국 후보 국회로 보낼 준비 되셨습니까? 네! 포천시 정말 발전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 정말 여러 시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장 군수 중에서 저를 제일 많이 괴롭힌 사람이에요. 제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무슨 수원산 터널인가? 수원산 터널 전철 제가 박윤국 시장 때문에 할 수 없이 빨리빨리 사인해가지고 우리 신속하게 추진된 거 아시죠?
아니
제가 참 여러 사람을 공직자를 만났는데 공직자 한 사람이 어떤 열정을 가지고 어떤 목표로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완전히 천국이 되기도 하고 지옥이 되기도 하다 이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맞아요.
저도 시장으로 또 경기도지사로 잠깐 공직자로 일했는데 정말 경기도지사의 한 시간은 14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 포천 시민이 몇 명입니까? 14만 5천이요. 14만 명을 관할하는 포천시장의 한 시간은 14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 이 생각을 진짜로 실천하신 분이 박윤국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포천시가 우리 박윤국 시장이 계신 동안, 제가 경기도지사가 있는 동안 정말 십수년 동안 전혀 진척이 없던 많은 일들을, 큰 사업들을 잘 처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나라 살림도 다를 바가 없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정말로 대통령이 한 시간은 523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 1분 1초를 쪼개가지고 국민들의 삶이 어떤지 살피고 나라의 미래가 어떤지를 살피고 정말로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위치가 어떤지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내가 능력이 부족하면 유능한 사람을 밉든지 곱든지 데려다 쓰고 이렇게 하는 경우하고, 아이고 뭐 세상은 잘 굴러가겠지 알아서 다 자유야, 다 잘 모르겠어, 뭐 아리백 그런 거 몰라도 돼, 이런 태도로 국정을 하는 거하고는 나라의 살림이나 국민의 삶이 천지 차이가 발생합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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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난 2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여러분 스스로 느끼지 않습니까?
동네 골목이 사실상 황폐화됐어요.
네. 문 닫는 데 많습니다.
경제가 나빠졌다고 우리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통계상으로도 심각한 상황이 됐습니다.
폐업한 데 많아요.
아, 진짜요.
국제관계가 엉망이 돼가지고 우리가 점점 일본하고는 가까워졌는지 혹시 모르겠는데 다른 주변 국가들하고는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점점 수출 환경이 나빠지고 있어요. 한반도에 평화 위기가 오니까 언제 전쟁 날지 모른다. 미국 조야에서 한반도 다음 전쟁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다. 핵전쟁 날지 모른다. 이렇게 공개적인 경고를 하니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하겠어요?
투자를
아니요.
투자한 것도 지금 빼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아요.
평화가 위기가 오죠. 지정학적 리스크 커지죠. 한반도 리스크가 점점 커지니 경제 상황이 나빠지는 데다가 주변 국가들하고 외교는 또 엉망진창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니 물건 팔래도 아이고 한국 상품 싫어, 한국 싫어 이러다 보니까 수출 기업들이 수출을 못해요.
맞습니다.
맞아요.
거기다가 재생에너지가 부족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내 산업 생산 기반들을 해외로 안 옮기면 장기적으로 수출이 안 됩니다.
맞아요.
재생에너지로 생산 안 하면 물건 안 산대잖아요.
맞습니다.
그걸 RE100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RE100 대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재생에너지 생산 목표를 오히려 낮추고 있어요.
맞아요.
전 세계 선진국 중에서 재생에너지 생산량이 제일 작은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는 30%, 50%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7%예요.
7%. 네.
꼴등이야, 꼴등. 이런 나라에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생산기지 만들겠어요?
네. 안 하죠.
있는 국내 기업 생산기지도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
다 나가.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우리나라는 화석연료, 원자력 생산밖에 없어서 그걸로 생산되는 제품은 팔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경제 환경 엉망이죠. 거기다가 관심이나 있습니까? 그런데 경제라고 하는 게 근본적으로
골목상권이 그렇죠.
돈이 돌아야 되는 거예요.
돈이 회전돼야 됩니다.
그 공동체에 돈이 1조 원이 있으면 뭐합니까? 그냥 은행에 꽉 잠겨 있으면 불황이죠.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1,000억밖에 없는데 그게 동네에 팽팽 돌아서 20바퀴를 돌면은 2조 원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돌고 도는. 네.
그러면 경제가 좋아지는 거예요.
당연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몰라요. 그래서 무슨 짓을 하고 있냐? 안 그래도 양극화 때문에 재산 기회가 한쪽으로 너무 많이 몰려서 여기서 놀고 있고 쓰지도 못하고 대부분의 사람은 기회도 없고 먹고 죽으려도 돈이 없어요. 쓸 돈은커녕.
네, 돈 쓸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순환이 멈췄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산더미처럼 쌓아놓은 데에서 조금 헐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를 주면 그게 돈이 돌잖아요.
네. 네, 재난지원금.
그러면 그것도 세금 거치잖아요. 그럼 부자가 또 돈 더 벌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 경제가 살지요. 근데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서민들은 힘들어 죽겠는데 서민들 세금 근로소득세만 자꾸 올라가요.
초부자.
어? 그런데 재벌들 안 그래도 남아가 투자할 데 없어가지고 돈 쌓아놓고 있는 그런 초부자, 초자산가들 이런 데는 세금 깎아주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수 결손이 발생해가지고 수십조 원씩 국가 재정이 부족하대요. 그래가지고 뭔 짓을 합니까? 서민 지원 예산을 깎아가지고 우리 주머니를 텅텅 비게 하고, 내가 어제 시각장애인을 만났는데 이분이 우시더라고요.
다 깎아버리죠. 그렇죠.
자기가 무슨 연금인가 장애인 연금 받았는데 탈락했대요.
네. 아하.
예산이 부족하니까 자꾸 이런저런 핑계로 탈락시키는 겁니다. 서민 지원 예산 다 줄였죠. 청년 지원 예산 줄였죠.
지원지는 다 줄였죠.
여기 기장 꼼장어 옛날에 지역 화폐 있을 때는 도움 좀 됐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요새는 그런 것도 사라지고 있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역 화폐 지원 예산도 0원 만들어가 깎고 있는 거 민주당이 겨우 싸우고 생 난리 쳐가지고 3천억 회복해놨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나 할 일이 아니에요.
그나마, 예, 그나마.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R&D 예산을 삭감하는 이런 미친 나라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가난해도 먹고 살기 어려워도 자식들 공부는 시켰잖아요. 논밭 팔아서라도 공부를 시켜서 이 나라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는 나라에서 그래도 국제 경쟁력 가지는 건 우리가 다음 세대들 배 골아가면서 논밭 팔고 소 팔아가면서 가르쳐서 이리 된 거 아닙니까? 국가도 공부를 해야 돼요. 다음 세대 과학기술자들을 길러야 됩니다. 연구개발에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국제 경쟁력을 갖습니다. 그런데 IMF 때도 안 깎던 연구개발 예산, 국가 연구개발 지원 예산을 5조 2천억씩이나 삭감해서 이런 무지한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 연구개발할 과학도들이 이제는 우리 실업자 됐구나. 원래 대학원 다닐 때 정부 R&D 예산, 지원 예산으로 연구하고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에도 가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학원 가도 이제는 한 달에 200만 원 받던 지원금이 80만 원으로 줄어가지고요. 학교를 못 다녀요. 해외로 다 탈출합니다. 중국 같은 나라가 빨리빨리 오라고 우리 지원 줄 테니 오라고 꼬시고 있어요. 인력이 다 빠져나간다고요. 연구개발 인력이. 이 나라 망치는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나라가 정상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먹고 사는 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재벌들 세금 깎아주고 재정 부족하다고 서민 지원 예산 줄이고 그러니 동네가 싹 말라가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장이 커가지고 여기다 피 잔뜩 모아놓고 아이고 심장이 저거 안 되겠네. 별도 피주머니 하나 만들어가 여기다가 피 모아놓고 그래서 손발에 피가 부족해서 손발이 썩으면 사람이 삽니까?
아니요.
경제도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골목에 돈이 돌아야 됩니다. 서민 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서 돈이 돌아야 생산도 늘어나고 GDP도 늘어나고 세금도 늘어나고 재정도 늘어나고 그래야 기업도 돈을 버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뻘척 없는 사람들아, 이 정부의 관료와 정치인들이 이 모양입니다. 이거 그냥 가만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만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라가 망합니다.
맞아요.
이미 나라 망조가 들었어요. 맞습니다. 어떻게 2년도 안 된 시간에 이렇게 나라를 망칠 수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경제 망했지요. 민생 망했죠. 여기 아싸 곱창 죽겠지요. 골목이 죽어가고 있어요. 서민들이 죽어가고 있다고요. 사람으로 치면 손발이 썩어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경제, 민생 폭망했죠. 한반도 언제 전쟁 나도 정말 이상하지 않은 나라 됐지 않습니까?
대표님 믿습니다.
그뿐이에요. 이에 세계에 자랑하던 민주국가가 요새는 나도 말하다가 혹시 고발당해가지고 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말할 때마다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힘들어 죽겠어요. 뭐 이런 나라가 있습니까? 말도 하는 게 힘들잖아요. 입을 틀어막지 않습니까? 귀를 틀어막잖아요.
맞아요.
독재화가 진행되는 나라라고 스위스 연구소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게 무슨 이런 망신이 있습니까? 해외 교민들이 창피해서 못 살겠대요. 한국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싶대요. 2년 전까지 한국 사람 그러면은 막 대접하고 이랬는데 요즘 한국 사람 이렇게 본대. 니네 나라 그 무슨 나라가 그러냐? <laughs> 창피해서 못 살겠다는 겁니다. 내년 이번 선거에
탄핵만이 살 길입니다.
이번 선거에 만약에 아 이래도 권력을 유지할 수 있구나, 이래도 우리 뽑아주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앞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망해요.
더 할 거죠?
예.
아, 국민들이 이거 이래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거나, 아 이렇게 개판을 쳐도 엉망진창으로 해도 아 그래도 찍어주는구나 막 해도 되겠네, 계속 폭주하겠지요?
예.
제동을 걸어야 되겠지요?
예.
이제는 스톱 시켜야 됩니다.
예.
여러분, 4월 10일에 이 역주행을 여기서라도 멈춰 세워야 합니다.
200석 가자!
아 이렇게 하면 국민들한테 혼나는구나. 이렇게 하다 보면 국회의원도 떨어지는구나. 아 이렇게 하다 보면 대통령 자리에서도 혹시 유지를 못할지도 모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정신을 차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4월 10일은 무슨 날? 심판의 날! 무슨 날? 심판의 날! 확실하게 심판할 준비 되셨습니까?
예!
우리가 이 나라 주인인 걸 확실하게 보여주자고요. 네. 우리가 너네 이렇게 하면 결코 너희들에게 우리의 일을 맡기지 않아. 너희들은 대리인의 자격이 없어, 일꾼의 자격이 없어 라고 경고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접경지역이잖아요.
맞아요.
접경지역의 경제는 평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남북 관계가 언제 포탄 날아올지 모르고 고사총으로 쏘고 그래가지고 포탄 총알 날라와가지고 막 지붕에 떨어지고 이러면 이 동네 경제가 살겠어요?
하다못해 땅값도 떨어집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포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연천 국민 여러분, 정말 땅값이라도 오르고 이 지역의 경제가 활성화될 시절이 언제입니까? 평화가 있던 시절이에요.
맞습니다.
남북 간의 교류가 되고 서로 아니 무슨 전쟁이야 그런 거 다 잊어버린 그 시기에 땅값도 오르고 투자도 하고 지역 경제가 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평화가 아니라 전쟁 나도 이상할 게 없는 그 집단에게 다시 이 나라 운명을 맡길 겁니까? 이럴 때일수록 평화 세력에게 힘을 줘야 합니다. 전쟁이냐 평화냐 해서 전쟁이 아니라 평화의 길로 가라고 여러분이 표로서 힘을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혹시 박윤국 후보 이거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걱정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그런 걱정 싹 없애주실 거죠? 우리 박윤국 후보 열심히 일한 분이십니다.
박윤국 화이팅!
그리고 색깔이 뭐 중요합니까?
맞습니다.
출신이 뭐 중요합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이 나라 주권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충직한 일꾼, 유능한 일꾼이 필요할 뿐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저쪽에 후보 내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정말로 열심히 이 지역을 위해서, 이 국가를 위해서, 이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일할 능력, 자질, 자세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알 수 없지만 박윤국 후보는 명확하지 않습니까? 박윤국 후보 정말
가평도 얘기해 주세요.
가평, 가평 그래요. 왜 포천 가평이지? 가평을 내가 못 갈 것 같은데. 우리 가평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말 이런 유능한 사람이 있어야 경제도 살고 지역도 발전합니다.
대선 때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지역을 위해서 막 여기저기 매달려서 내가 뭐 생기는 거 없어도 힘들지만 정말 죽으라고 뛰는 사람, 우리 박윤국 후보 많은 사람 봤어요? 확실히 없어요, 여러분. 우리 가평 국민 여러분, 힘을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드디어 용혜인 후보 나타났습니다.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더불어민주당이 독자적으로 일당이 돼야 됩니다.
멋있어요. 당연합니다.
야권이 전체적으로는 다수지만 저쪽이 혹이라도 일당을 하면 국회의장을 그쪽이 차지합니다.
큰일 납니다.
우군이 아무리 많아도 아군 숫자로 결판 나는 거예요. 국회의장을 그쪽이 차지하는 순간에 야권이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국회는 올스톱입니다. 법사위를 그쪽이 차지하니까 무슨 일이 생기는지 봤죠?
네.
아무것도 못해요. 국회 있으나 마나요.
맞습니다.
의장을 그쪽이 차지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번째로 민주당 중심으로 아군들이 과반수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대표님
만약에 민주당 독자적으로 과반수를 못하는 일이 벌어지면 의사결정을 신속하게 할 수가 없어요.
답은 투표율만 많으면 돼요.
막 맨날 정치적 협상한다고 시간 다 보내요. 강력하게 입법 추진, 국정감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확실한 단일 대우로 서로 확실하게 끌어안고 입법을 신속 강력하게, 국정감시를 강력하게 하려면 민주당 중심으로 우군들이 과반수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낭만의 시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은 엄혹한 시기입니다. 냉정하게, 정말로 냉정하게 판단해야 될 시기다. 우리 용혜인 더불어민주연합 대표 겸 상임선대위원장 말씀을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재명 대표님이 이 정권 심판해야 하는 이유 말씀해 주셨는데 다들 너무 잘 들으셨죠? 이 정부 심판하려면 비례에서도 더불어민주연합이 일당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비례에서 국민의 미래가 더불어민주연합보다 더 많은 득표를 한다! 그러면 저 꼼수 부리는 국민의힘이 심판당하지 않았다라고 우기지 않겠습니까? 제대로 심판하려면 본진이 이겨야 합니다. 제대로 심판하려면 본진이 바로 서야 합니다. 더불어민주연합 비례에서도 반드시 당당하게 일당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박윤국! 박윤국!
기자회견장으로. 기자회견장으로 이제. 기자회견장.